네, 반갑습니다. 이제 102회차로 넘어갔네요. 네, 어제는 승패는 다 틀렸는데 언오버만 다 맞았고 오늘도 챔스가 4경기가 있죠. 4경기 한번 빠르게, 네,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90번째 경기는 미트윌란이랑 슬로반인데, 자, 일단 양 팀이 뭐 전적은 또 없어요. 그쵸? 지금 챔스 팀들이 전적 자체도 없고, 자, 일단 뭐 배당만 놓고 본다고 하면은 밑에 쪽이 조금 더 유리하죠. 그래서 이쪽은 승쪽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핸디 쪽으로는 이쪽 2.45, 3.30에 2.28 요 배당을 받았을 때는 좀 그래도 좀 마인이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언오바 쪽으로는 지금 배출률 보면은 또 요런 배당을 받았네요. 어제 뭐 말씀드린 것처럼. 저는 그래서 이쪽에서는 한 3대1 정도 보고 있어서 오바 쪽, 아, 3대 0? 네, 오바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출률 보시면은 1.68 35번, 1.85 7번이네요. 네, 그래서 오바 쪽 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93번 경기는 말메랑 스파프라인데, 여기가 지금 뭐 배당 뭐 흐름 자체는 말메가 조금 더 좋기는 합니다. 무승부 쪽으로는 뭐 국내에선 살짝 몰리기는 했는데, 3점, 음, 일단 3.30에서 무승부가 좀 떠줄 걸로 저는 보고 있고요. 그래서 이쪽 93번은 무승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양 팀도 뭐 전적이 여기는 예전에 한 보니까 뭐 배트맨 뭐 배당 때는 없었고, 언제야? 24년 2월달? 이때 스파프라가 뭐 잡은 전적은 있네요. 근데 뭐 그렇게 뭐 신빙성은 없는 거고, 일단은 그렇습니다. 자, 그리고 94번 경기는, 자, 핸디 쪽을 보시면은, 자, 요게 1.52가 배당이 좀 압도적으로 많이 받았죠. 요게 스파프라 배당 자체가 2.6 역배기 때문에, 그리고 2.17은 정배라고 하긴 좀 그래요. 저는 그래서 이쪽에서는 네, 안전하게 하실 거면은 프렌 쪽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, 자, 그리고 95번 언오바 쪽으로는, 자, 배출료를 보니까 언더 쪽, 오바 쪽이 조금 더 좋기는 한데, 근데 이게 너무 많이 몰렸어요, 오바 쪽으로. 저는 여기서 득점이 많이 안 나올 거거든요. 한 1대1 정도? 저는 그래서 요 배당 좀 배출을 좀 무시를 하고 좀 언더가 조금 더 좋지 않을까? 이렇게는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96번 경기는 이게 짤츠가 정배가 날 것 같기는 하거든요. 뭐 경기가 뭐 크게 뭐 몰린 것도 없고 뭐 양팀 다 뭐 잘하죠. 잘하기는 하는데 얘들도 뭐 마찬가지로 뭐 전적은 없죠. 저는 그래도 잘츠가 잡고 가지 않을까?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. 자, 97번은 네, 잘츠 쪽 저는 원래 4.1 마인 정도. 근데 배출 안 되는 배당이에요. 그래서 이게 좀 저도 좀 긴가민가 한데 굳이 베팅을 해야 된다고 하면 잘츠는 좀 제외하고 가지 않을까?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. 자, 언오바 쪽으로는 저는 오바 쪽이 조금 더 유리해 보인다. 네, 뭐 잘츠의 뭐 화력만 보면 오바가 충분히 좀 가능해 보이고. 자, 그리고 영보이스랑 갈란데 제가 이거 한참을 좀 고민했습니다. 이게 요렇게 좀 3점대에 붙은 배당들이 조금 위험하긴 하거든요. 근데 또 보면 이게 갈라가 또 전적만 다 놓고 본다고 하면은 갈라가 좀 뒤질 거는 없어요. 근데 해외 배당은 갈라 쪽이 많이 오르고 있거든요. 저는 그래서 요거는 막판까지 좀 배당을 보다가 베팅하심이 좀 어떨까 그렇게 보고 있고, 음, 어, 요쪽은 그래서 갈라 승 쪽 보도록 할게요. 자, 핸디 쪽으로는 여기는 점수 차이가 많이 안 날 겁니다. 안 날 걸로 보고 있어요. 갈라가 항상 보면 똥줄로 거의 좀 이기는 경우가 좀 많아요. 저는 그래서 갈라가 한 1점 차, 한 2대1 정도? 저는 잡을 걸로 보고 있어서 이쪽은 핸디무 쪽 <clears throat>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언오바 쪽으로는 또 이런 거를 또 만들어 놨네요. 1.61, 37에 1.94, 9번짜리. 자, 그러면 요렇게 오바 쪽이 좀 좋지 않을까? 이렇게 좀 봤고요. 최종 예측은 이렇게 좀 4경기 좀 봤고, 그리고 뭐 굳이 베팅을 한다고 하면, 아까 말씀드린 거 요거 오바, 요거 오바 정도, 오바 정도에 그 다음에 잘츠승, 잘츠승, 그리고 좀 배당을 좀 높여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무엔무 정도 잡아보는 거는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네, 뭐 제 개인적인 뭐 생각이고요.
네. 오늘 분석은 좀 짧게 좀 진행을 했고요. 그리고 좀 뭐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거 지금 요 시기는 좀 맞추기 좀 어려우니까 소액으로 좀 접근하셔가지고 한 배팅비 정도 좀 따시는 거, 그 정도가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내일은 경기가 조금 더 있네요. 내일은 조금 많죠? 내일 보니까 유로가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12경기. 내일 총 12경기가 있으니까 어, 내일은 제가 시간 봐서 라이브를 켜볼게요. 켜서 조금 의견을 모아서 배팅하는 쪽으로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즐거운 저녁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